딱 이 시기 아니면 못 먹는다는 무안 별미를 찾아 떠났어요. 하늘도 예쁘고 바람도 시원하고 벌써부터 기대 가득.
이게 해파리 다리.
가게는 무안 바닷가 바로 앞에 있어요. 여름 한정이라 그런지 웨이팅도 꽤 길어서 밖에서 기다리며 주변 구경을 해봤답니다.
머리는 안 먹으니까 다 따고. 아니, 얘는 다리.
이날의 주인공 해파리 수조 안에 다리만 가득했어요.
그래서 너무 햇바닥이 매운 거야.
기본 반찬.
몰라 농기?
가격은 소 5만원, 중 7만원, 대 9만원. 우린 대자 2개를 시켜서 7명이서 나눠 먹었어요. 시원한 육수에 탱탱한 해파리 다리, 그리고 소면 밥까지.
덜어봐. 너 거 덜어.
정말 여름의 찰떡이에요.
왼손잡이잖아.
양이 생각보다 많아서 남기고 포장했어요.
왼손잡이 아니야?
소면도 있고 밥도 있다 보니 금방 배가 불러요.
어, 오른손잡이인 것 같구만.
다음에 또 온다면 소짜리 2개만 시키고 다른 메뉴도 같이 먹어볼 듯해요.
오빠도 먹어.
많이 먹어. 맛있게 드세요.
얼음도 들어있다.
먹고 소면이랑 밥 하자.
지금 해야 돼.
어, 지금 시킬까?
지금 해야 돼. 바로 해야 돼.
어, 여기 아까 게 있지 않았어?
그럼 너는 그러면 어린아이 산다고?
예.
한 마리, 한 집에 한 마리면 너무 많아. 한 마리면. 그러지 말고, 너는 하나 해라.
응.
너는 하나 해야 돼. 다른 사람들은 몇 개 해야 돼, 보통? 이거 넣어서 넣어서 먹는 것 같구나.
사장님 설탕 좀만 주실래요?
면. 밥이나.
어, 이거 가져.
어?
설탕이야? 바나나 튀김.
바나나 튀김? 안 먹었어.
여름에 무안 간다면 한 번쯤은 꼭 경험해봐야 할 여름이 다 가기 전에 해파리 물회.
인플루언서의 빨간.
무안에서 해파리 물회 한 그릇 어때요?
음.